같다. 어쩌고저쩌고 값을 구해주세요. 일단 확률 질량함수는 이 문제에선 small px라고 주어졌고 여기 보면 정의역으로 취할 수 있는 애가 이렇게 5개 나온 거죠. 그러니까 굳이 제가 표를 작성을 한다라고 하면 지금 이렇게 되는 거죠. 확률 변수 x가 취할 수 있는 값이 이렇게 6개란 얘기야. 그리고 0, 1, 2일 때는 확률이 4분의 1이라고 했고요. 그 다음에 3, 4, 5일 때는 a라고 했으니까 이거 다 더했을 때 1 나오면 된다는 게 성질이죠. 그럼 이거 더하시면 3a고요. 4분의 1 3번 더했으면 4분의 3이고요. 이게 1 나오면 되죠. 그럼 a는 몇 분의 몇? 12분의 1 나오나? 자, 12분의 1이 나올 테니까 p, 확률 변수 x가 2 이상 3 이하일 확률이면 이거 더하라는 얘기죠, 이거. 그럼 4분의 1에 12분의 1 두 번 더하시면 되지. 자, 이렇게 되겠죠. 2번 나오죠, 2번. 아주 간단.